2024학년도 6월 11번 한번 같이 봅시다. 자, 봤더니 그림과 같이 실수 t에 대해서 곡선 y는 x제곱, y는 x제곱 여기 있죠, 요거. 요거 위에 점 중에서 y는 2tx, 여기 t 들어갔다는 거 잘 보고 거리가 최소인 점을 p라고 하고, 자, 여기서 중요한 표현 나왔네요. 어떤 직선과의 거리가 최소인 점을 p라고 한대요. 오케이. 자, 그랬을 때 그러면 이제 이 친구를 잠깐 이렇게 한번 표시합시다. 자, 이렇게 해놓고 이 친구와 그 다음에 보면은 이 친구의 거리가 최소인 점이랍니다. 자, 여기를 P라고 한대요. 자, 그럼 여기다가 P, P 이렇게 해놓고, 자, 그 다음에 직선 OP라고 하는 거는 이 친구겠네요. 직선 OP 이렇게 지나가는 거고, 잠깐만요. 자, 그래서 직선 OP가 직선 요것과 만나는 점을 Q라고 했을 때, 자, 지금 요거의 값을 구하라고 돼 있어요. 그쵸? 자, 그러면 한번 봅시다. 일단 우리가 그동안 많이 했던 거, 뭘 많이 했었냐면 곡선과 직선의 사이의 뭐 거리, 곡선과 직선 사이의 거리의 최소는 어디서 형성된다고 했었어요?
직각,
직각이 아니고 수직이 아니고 어디서?
수직, 직선.
접선에서 형성된다고 했었죠. 자, 무슨 말이냐면 얘 있죠, 얘. 얘를 뭐야 이거? 뭐죠 이거? 이상하군요. <laughs> 자, 이게 뭐냐면 얘, 이 친구 있죠? 이 친구랑 평행하게 긋는 거예요. 평행하게. 평행하게 이렇게 그어가지고, 자, 다시 이 친구랑 이렇게 평행하게.
네,
평행하게 딱 그었을 때 지금 이 평행한 선, 얘 기울기가 그대로 여기에 전수돼 가지고 여기랑 접하는 점, 그래서 요 점이 생겼을 때 점부터 요 직선까지의 거리, 요게 최소라고 했었죠. 그죠?
네,
자, 그러면 요 원리에 의하면 우리가 이 점 P의 정보를 알 수가 있는데요. 바로 뭐냐면 지금 여기 이 친구 기울기가 얼마입니까?
T,
2t죠. 그러면 우리가 기울기를 2t로 유지시켜 가지고 접하게 되는 뭐예요? 직선, 그쵸?
네,
지금 여기 조금 약간 너무 높게 그렸는데, 자, 너무 높게 그렸는데 지금 뭐 한 요쯤으로 그리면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얘도 기울기가 얼마다?
2t.
2t가 되게 하는 접점이 바로 P가 되겠죠. 그러면 얘는 지금 y는 x제곱이었으니까 y'은 2x가 되는 거고 얘에서 기울기가 2t라고 하는 것은 x가 t일 때란 뜻이에요.
네.
그러면 점 P의 좌표는 t, t제곱이 되는 거니까 P의 좌표는 이제 끝났죠. 자, 그 다음에 볼게요. PQ의 길이, 그럼 Q좌표를 알아야 되는데 그럼 PQ의 길이는 어떻게 형성이 되냐면 OP 직선을 연장해서 만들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럼 여기는 0,0이고요. 여기는 t, t제곱이고 그게 여기랑 만나는 점이니까 일단 요 직선 먼저 구해내야겠죠. 자, x가 얼마 증가할 때, t 증가할 때 y가 t제곱 증가하면 기울기는 t 되고요. 그럼 y는 tx, 원점 지나가니까 요게 끝이겠죠.
네.
자, 그럼 얘랑 이 친구랑 교점은 y는 2tx-1이니까 뭐랑 뭐랑 같다? 요거랑 요거랑 같다라고 하시면 되겠죠. 자, 그러면 tx는 2tx 빼기 1 넘어가고 넘어가면은 tx는 1. 그럼 x는 t분의 1이니까 요거의 x좌표는 t분의 1이라는 걸 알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다가 우리가 이제 여기다가 t분의 1 집어넣게 되면 이렇게 이렇게 지워지면서 2 빼기 1이니까 1 이렇게 되는 거겠죠.
네.
자, 그러면 이제 다 나왔네요. 자, PQ의 뭐 길이를 여기다 써줘야 되니까 우리가 직접 구하면 되겠죠. 자, 그럼 점과 점 사이 거리 쓰면 뭐 여기서 이거 빼든 여기서 이거 빼든 상관은 없는데 항상 방향은 똑같이 빼야죠. 예, t-t분의 1로 빼게 되면 t제곱 마이너스 1 이렇게 되겠죠.
네.
그러면 x 증가량분의 y 증가량. 이건 이제 기울기 할 때 하는 거고요. 우리는 지금 거리 구해야 되니까 t-t분의 1의 제곱 더하기 t제곱 마이너스 1의 제곱의 루트. 이게 지금 PQ의 길이겠죠. PQ. 됐죠?
아, 네.
자, 그럼 요거에다가 밑에다가 1-t 집어넣고, 자, 문제에서는 limit t가 1 마이너스로 간다. 근데 이제 이거는 뭐 1 마이너스로 간다는 건 t 빼기 1을 치환하라 뭐 약간 이런 뜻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러면 t 빼기 1을 우리가 t 빼기 1을 치환을 해도 되고 아니면 그냥 이제 이 자체로 그대로 해도 되거든요. T 빼기 1 이렇게 해놓고 여기 앞에 마이너스 해놓고요. 그 다음에 지금 여기서 선생님 이거 어떻게 하죠? 유리화도 안 되는데요. 자, 그러면 잘 생각해야 돼요. 지금 얘를 우리가 아직 정리를 안 했죠.
네.
그럼 정리를 한번 해보면 되겠지.
네.
자, 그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T제곱 그 다음에 2ab 하게 되면 마이너스 2 플러스 t제곱분의 1 맞죠?
네.
플러스 t 4제곱 마이너스 2t제곱 플러스 1 이렇게 되겠네요.
T 네.
그러면 t 4제곱 그 다음에 어떻게 되겠습니까?
마이너스 t제곱 플러스 t제곱
마이너스 t제곱 마이너스 플러스 네,
t제곱분의
마이너스 1 플러스 t제곱분의 1 이렇게 되겠죠?
네.
그러면은 이거 어떻게 할래요? 어떻게 하면 될까? 이렇게 생겼는데
이제 루트 씌워져 있는 상태니까 한 번 더 분모에 밑에 한 번 더 곱해가지고 이렇게 비교해가지고 내면 되지 않을까?
맞아요. 이렇게 분모의 밑에 어떻게?
t-1로 바꿀 수 있는 방법이 없나?
t-1로? 사실은 얘는 여기서 좀 모양이 보였어야 됐어요. 여기서 보면 얘를 이제 싹 묶어내 보면 어떻게 되냐면 t분의 t제곱 마이너스 1의 제곱이니까 얘 자체가 t제곱분의 t제곱 마이너스 1의 제곱해서 얘랑 여기랑 묶여야 되거든요.
아, t-1. 그러네요.
근데 이제 안 보였을 수도 있잖아요. 그렇죠? 만약에 안 보였었으면 어떻게 해야 될까?
근데 t-1로 묶어야겠네라는 생각이 드니까 다시 하지 않을까요?
그렇겠죠?
음.
그렇겠죠? 맞아요. 그래서 만약에 이제 잘 안 보이면 이거를 t제곱분의 1로 묶었겠죠. t제곱분의 1. 그러면 어떻게 됐을까?
어려워지죠.
t6제곱 마이너스 t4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t제곱 플러스 1 이렇게 되니까 1, 1, 1 넣으면은 0 되죠.
마이너스 t제곱 1. 네.
그러면 요 안에 t 빼기 1이 들어있구나. 그럼 조립제법 쓸 수도 있었겠지만 요번 시험에서의 기조는 뭐냐면 어쨌든 계산을 좀 복잡하게 만들었다. 그래서 좀 그냥 무턱대고 무지성 계산이 아니라 딱 보고 아, 여기서 우리가 뭘 해야 되는지 이렇게 해서 묶어내야 되는구나를 먼저 생각을 하고 했었어야겠죠.
좀 생각을 하고.
그래서 얘는 t제곱 빼기 1이 밖으로 나가니까 t제곱 마이너스 1은 이렇게 나가고 요 안에는 뭐가 남았을까? t제곱분의 1 더하기 1이 남았겠죠.
t제곱. 네.
t 마이너스 1 이렇게 돼 있고요. limit t는 1 마이너스로 가겠고 마이너스 이렇게 붙어 있겠죠.
네.
맞습니까?
네.
자, 그럼 이제 어떻게 하면 돼요?
이제 나눠요. t-1 t 플러스 1, 1 넣으면 루트 2, 2 루트 1.
3번.
그쵸. 근데 앞에 이 마이너스는, 잠깐만. 마이너스는 t 빼기 1, 그러면 t 플러스 1, 그러면 우리 마이너스는 우리가 1 마이너스 t였죠, 여기가.
네.
그리고 아, 그렇죠. 이런 것도 좀 조심해야겠네. 지금 t가 1보다 작은 쪽에서 가죠. 그럼 우리가 여기다 t제곱 빼기 1로 뺐지만 이러면 안 되죠. 뭔 말인지 알아요? 자, 이거 봐봐요. 무슨 말이냐면 t제곱 마이너스 1에 원래 제곱에 루트 돼 있는 형태 곱하기 t제곱분의 1 플러스 1 되는 거죠.
네.
근데 우리가 여기서 제곱과 루트는 절대값이 된다는 거 알고 있죠.
네.
근데 이거는 우리가 언제 t제곱 빼기 1로 그대로 나오냐면 언제 그렇게 나오죠? 양수일 때, t가 1보다 클 때.
T가 1분.
근데 지금 t가 1 마이너스로 가죠.
네.
그러면 0.9999 같은 느낌이겠죠?
네.
그럼 얘는 음수겠죠. 그러니까 얘가 이렇게 나갈 때는 앞에 마이너스를 붙여줬어야 됐고 얘랑 얘랑 해서 플러스가 됐겠죠.
음,
이거 이해되십니까?
네.
그래서 다시 한번 이제 여기다 넣게 되면 2, 그 다음에 2, 그래서 정답은 몇 번이다? 3번이다.
1번.
그러니까 이게 뭐 그 구조는 간단했는데 계산이 살살살 까다로워지기 시작하는 문제였죠.
음.